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이야기 나눌 주제는 네, 바로 오케스트라 음악 감상법입니다.
아, 네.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이 웅장한 음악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이 느껴지더라고요.
맞아요. 많은 분들이 오케스트라를 좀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사실 뭐 지적인 도전이라기보다는 음, 자료에서도 나오지만 감정의 여행에 더 가깝거든요.
그렇죠. 감정의 여행이요?
네. 그래서 오늘 보내주신 자료들 보면서 그 여행을 어떻게 하면 제대로 즐길 수 있을지 그 핵심적인 방법 몇 가지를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핵심부터 바로 들어가 볼까요? 자료에서 딱 짚어주는 게 처음부터 너무 분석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였어요.
네, 그게 아주 중요해요.
그냥 영화 보듯이 음악의 첫인상이랄까요? 전체적인 분위기, 어, 이게 밝은가, 어두운가? 아니 좀 무거운가, 가벼운가? 이런 느낌에 먼저 집중해 보라는 거죠.
그렇죠.
자료에 나온 예시처럼 교향곡 일 악장 딱 듣고 와, 이거 뭔가 전쟁 시작 직전 느낌인데 이렇게 한 줄로 딱 표현해 보는 거예요.
아주 좋은 시작점입니다. 일단 머리로 막 분석하려 들기 전에 그냥 감각을 확 여는 거죠.
네네.
그렇게 전체적인 느낌을 좀 받았다면 그 다음엔 이제 조금씩 악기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볼 수 있겠죠.
악기 소리요? 근데 그거 다 구분하기 어렵지 않나요?
아, 물론 모든 악기를 막 다 알아야 한다 그럴 필요는 전혀 없어요. 자료에서도 비유를 잘 해놨던데 그냥 어, 따뜻하고 부드러운 소리가 이렇게 쫙 깔리면 아, 이건 현악기 그룹이구나.
아, 바이올린이나 첼로 같은 거요?
네, 그렇죠. 그리고 뭔가 쨍 하고 힘찬 소리가 앞으로 쭉 뻗어나오면 아, 이건 금관악기 그룹이겠구나. 트럼펫이나 트롬본 같은 거.
네네.
이 정도만 어렴풋이 느껴도 충분하다는 거예요.
아, 그렇게 약간 덩어리로 느끼는 거군요.
네. 그러자 보면 이제 현악기들이 쫙 부드럽게 배경을 만들어주는데 그 위에서 어떤 악기가 혼자 이렇게 멜로디를 부르고 있는지 그걸 찾아보는 재미도 쏠쏠할 거예요.
오, 그 재밌겠는데요? 주인공 찾는 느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기억하면 좋은 게 대부분의 오케스트라 곡들은 악장이라는 여러 부분으로 나뉘어 있다는 점이에요.
아, 맞아요. 일 악장, 이 악장 이렇게요.
네, 이것도 자료에서 강조하는 부분인데 보통은 일 악장은 좀 빠르고 힘차게 시작해서 듣는 사람을 확 끌어당기고 이 악장은 좀 느리고 서정적으로 뭐랄까 감성을 좀 건드리고요.
네. 아, 분위기가 확 바뀌는군요.
그렇죠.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 악장으로 갈수록 점점 화려하고 웅장하게 마무리되는 경우가 많죠.
이 악장마다 분위기가 바뀌는 걸 따라가는 게 감상의 진짜 묘미예요.
듣고 보니 정말 그러네요. 감정의 롤러코스터 같다는 표현도 있던데요.
바로 그거죠. 오케스트라 음악은 정말 감정의 롤러코스터 같아요. 막 조용히 흘러가다가 갑자기 모든 악기가 막 격정적으로 몰아치기도 하고 또 모든 소리가 싹 사라졌다가 다시 서서히 차오르는 그런 순간들도 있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자료에서는 이런 터지는 순간, 그러니까 감정이 최고조에 달하는 그 지점을 찾아서 한번 몰입해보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 와, 이거 미쳤다 싶은 순간이요?
네, 바로 그 순간. 그게 이제 여러분만의 명장면이 되는 거죠.
그 명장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거 좀 쑥스러울 수도 있는데 효과는 좋다고 소개된 팁이 있었어요.
아, 네. 그거 저도 봤어요.
혼자 음악 들을 때 지휘자처럼 손을 한번 휘저어 보라는 거예요.
네, 네. 약간 어색할 수 있지만요.
그렇죠. 근데 뭐 꼭 거창하게 할 필요는 없고 그냥 박자에 맞춰서 고개를 까딱이거나 손가락으로 살짝 리듬을 타보는 거죠.
맞아요. 그렇게 몸을 좀 사용하면 음악의 리듬이나 강약 변화 같은 게 훨씬 더 생생하게 느껴지거든요.
오, 진짜 그럴 것 같아요.
네, 처음엔 좀 어색해도 몇 번 해보면 어, 음악이랑 내가 좀 하나가 되는 느낌? 그런 게 들면서 곡이 훨씬 자연스럽게 다가올 거예요.
아, 좋은 팁인데요. 꼭 한번 해봐야겠어요.
네, 결국 오늘 저희가 살펴본 방법들은 오케스트라 음악 감상이라는 게 뭐 정답을 찾는 과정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해하려고 막 애쓰기보다는
네, 그거보다는 그냥 음악이라는 파도에 몸을 맡기듯이 그 흐름 자체를 온전히 느끼는 거. 그게 중요한 거죠. 감정의 여정을 따라가 보세요.
그렇게 마음을 열고 다가가다 보면 정말 어느새 한 시간짜리 교향곡도 어? 벌써 끝났어! 하고 느끼는 순간이 올 겁니다.
그럼요. 그때부터 클래식은 더 이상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온전히 당신의 것이 되는 거죠.
네, 당신의 즐거움이 되는 거죠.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오늘 저희는 이제 자료들을 보면서 음악 자체를 느끼는 법에 대해 이야기 나눴잖아요.
네.
근데 만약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그 곡을 만든 작곡가의 삶이라든지 아니면 그 곡이 쓰여진 시대적 배경 같은 걸 알고 듣는다면 여러분이 느끼는 그 감정의 여정은 또 어떻게 달라질까요?
아, 어떻게 더 깊어질 수 있을까요?
오, 흥미로운 질문인데요.
네, 이것이 오늘 저희 이야기에서 더 나아가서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이 아닐까 싶습니다.